하나님의 은혜와 사랑하심이 저와 여러분 가정 가운데 충만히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한국 단기 선교 역사는 굉장히 오래되기도 했습니다만 어, 저희 교회도 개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난 이후부터 북한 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 등등해서 많은 선교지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러한 선교에 막 부흥이 일어날 때에 이천칠 년 정도였을까요? 그때 우리 한국 교회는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아마 여러분 알고 있는 것처럼 탈레반에 의해서 우리 샘물교회 선교팀들이 어, 뭐 이렇게 뭐라죠? 어, 인질로 잡혀가지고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됐고, 거기에 이제 두 명의 죽음을 맞이하였던 사건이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얼마나 그것이 문제가 되었고, 그로 인하여 많은 교회, 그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비난을 받았던 것 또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로 인하여 한동안은 이제 선교가 많이 주춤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또 선교의 열, 선교는 계속돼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한국교회 역사 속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으로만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복음의 선교 역사는 오랜 기간 동안 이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도 이러한 선교 일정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핍박의 시간들을 경험하게 되는지 몰라요. 믿음의 선배들의 위협과 또는 위험 내지는 심지어는 순교를 당하면서까지도 선교 열정을 멈추지 아니하였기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 있었음을 잊지 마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에 기록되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찌 보면 많은 선교 역사 중에서도 가장 짧은 시간 동안의 선교의 열매를 맺었던 교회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이기도 합니다. 보통 단기 선교하면 우리가 이번에 갔다 오는 일주일 내지는 이 주, 길게는 삼 주 정도 정도를 우리가 보통 단기 선교라 이야기하고 있고, 기간으로 따지면 한 일, 이 년 정도를 단기 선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시에 누가복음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약 삼 주간에 걸쳐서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였고, 그곳에서 교회가 세워진 곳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이기도 합니다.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너희들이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그 말씀에 대하여 본을 보여 이 말씀에 대한 너희들의 믿음의 소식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마게도냐 아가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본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다라고까지 칭찬받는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복음을 전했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런 복음의 특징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본문에, 이 본문에서 삼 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복음의 열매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또 예수에 대한 소망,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면 그들 또한 바로 성도들이 그야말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믿음, 그리고 갖고 있는 소망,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전해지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지고 있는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이기도 합니다. 복음은 사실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바꿉니다. 가지고 있던 삶이 단순히 내가 교회를 다니고 그것으로 인하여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복음을 내 안에 삶 속에서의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어지면 전체가 바뀌는데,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내가 믿음의 대상이 바뀌게 되어지겠죠. 물질이었던 나의 삶의 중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게 되어지고, 내 인생에 내가 힘이 되어지고 의지했던 이 모든 대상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어지는, 즉 믿음의 대상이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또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이 인간적인 그런 자기의 관계된 특별한 좁은 의미의 사랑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는 예수님의 사랑처럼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그 폭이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서 넓어지는지, 그리고 중요한 것은 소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다가는 살아가는 이 짧은 삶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소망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 절 말씀에 있는데 구 절 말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한번 읽어볼까요? 자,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의 복음의 놀라운 변화와 소식은 바로 그들이 믿고 그들이 중심이 되었던 우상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음이라는 것은 삶 가운데 들어오게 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삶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믿음, 소망, 사랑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소유를 버리게 되는데 그 소유가 바로 우상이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바울이 특별히 소아시아를 중심으로 유럽 지역의 복음 증거하는 모든 지역마다 놀랍게도 나타난 공통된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다 우상을 버렸다는 사실, 우상을 파괴했다는 사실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우상을 버림으로 인해 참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야기들이 우리 복음의 역사 속에 등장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우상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저 역시도 심방을 하다 보면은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단자, 단주라 그러나요? 뭐야? 어떤 이 뭐 집에다가 항아리에다가 쌀을 넣고 부족을 놓고 하면서 그곳에서 신주 모시듯이 하고 있었던 그런 예수, 그런 사람이 예수 심방을 하고 예수 믿고 난 뒤에 그걸 밖에다 버리는데 그것도 무서워가지고 저보고 대신 좀 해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고요. 심지어는 부적을 정말 자기를 안전하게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는 이 조그만 부적, 금액으로 따져본다면 한 삼십 년 전, 이십오 년, 이십여 년 전에 그게 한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그 조그만 부적을 생명처럼 아끼는 그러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순간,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자신을 지키고 의지했던 그 부적들을 깨어버리고 태워버리는 것들을 볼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대는 어떨까요? 오늘 이 시대의 우상은 단순히 부적이나 아니면 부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부-, 우리들의 정말 중요한 우상 중에 하나는 바로 돈이라는 사실 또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 보면은 열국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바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라고 할 정도로 물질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우상처럼 섬겼던 것 또한 사실이며, 오늘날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도 여전히 극복하지 못하는 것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가지고 있는 물질이 주인이 되고 우상이 되어서 정말 이 부분에 사로잡히는 경우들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되어지는지를 아주 우리는 극명하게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은 우린 분명히 볼 때에 진짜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순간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주머니 열린다는 얘기를 해요. 인색하지 않습니다. 인색할 수가 없습니다. 나누는 것에 대하여 인색하지 않고요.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야말로 인색하지 않는다는 사실, 놀라운 변화를 분명히 보게 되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파괴하고 내버리는 진짜 복음의 역사를 우리는 반드시 경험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십 절인 거예요. 여기에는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독특하게 십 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에 대하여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것, 이것을 소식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의 소망이 이 짧게, 짧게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소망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도 그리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계속 기도해 주면서 어, 네 집 아들이라고 말 못하겠는데 키가 크니까는 지가 무릎을 꿇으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자존심 상하잖아요. 무릎 꿇지 마, 괜찮아. 그런데 팔이 아프더라고요. 손을 한참 올려야 되는 거니까. 근데 이 아이들이요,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조그만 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저 아이들이 청년부 올라온 아이들 보면서 제 마음속에 참 기쁨이 있어요. 그거 앞선 청년부 중간에 들어온 놈들은 얼굴도 안 보이지만, 근데 이제 저 아동부 아이들이 많지 않은 게 또 사실은 좀 아쉬운 게, 또 이 아이, 물론 이제 그때까지는 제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아이들이 또 커가지고 청년부 될 때까지, 그러다 나중에 또 시집장가 간다, 아, 그때까지는 제가 곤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쯤 되면 내가 너 누구지라고 부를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대한 소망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 아이들이 좋은 대학 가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사회에서 좋은 직장을 갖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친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 아이들에게 진정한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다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주님이 다시 오심에 대한 소망이 바로 복음 안에 있다는 것 또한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진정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시 오심에 대한 재림을 기다리고 그것을 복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복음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들의 소망이, 우리들의 믿음이, 우리들의 신앙이 더욱더 복음 안에서 더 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